대한민국 군함의 림팩 이공이이 참가국들의 찬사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삼십 년 전 대한민국은 고작 천오백 톤급 호위함 두 척을 역사상 첫 림팩에 참가했는데요. 당시 군사 전문가들은 태평양을 건너 하와이까지 왔다는 것 자체가 기적인 대한민국의 군함을 보고 큐티 네이비라며 조롱했습니다. 그랬던 대한민국이 이제는 민간 조선업 분야뿐 아니라 군함 건조에서도 세계 유수의 강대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단기간에 한국의 독자 기술력으로 다른 나라에게 좋은 평가를 받는다는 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닌데요. 그런데 이번 림팩 훈련에서 대한민국이 세계인들의 이목을 집중시킨 이유는 또 있습니다. 바로 한국이 건조한 군함들이 훈련에 대거 참가했기 때문인데요. 이를 증명하듯 이번 림팩 훈련에는 대한민국이 지난해 필리핀에 인도한 최신의 호위함인 배수량 이천육백 톤의 안토니오 루나함이 참가해 한국의 조선 건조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지 증명해줬습니다. 안토니오 루나함은 칠십육 밀리미터 함포, 함대공 미사일, 어뢰, 헬리콥터 등의 무장을 탑재하고 필리핀 해군의 핵심 전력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뉴질랜드는 배수량 이천육백 톤의 군수지원함 아오테아로아함으로 림팩에 참가했는데요. 아오테아로아함은 뉴질랜드 해군이 보유한 군함 중 가장 큰 군함으로 이 역시 대한민국의 기술력으로 건조하고 뉴질랜드에 수출한 군함입니다. 이처럼 각국의 군함이 한 곳에 모이다 보니 자연스레 전 세계 방산시장의 이목도 대한민국의 군함으로 집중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한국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최신의 이 점 칠오 인치 유도 로켓인 비궁을 선보였습니다. 비궁은 대한민국이 개발한 유도무기 중 최초로 미국의 에프씨티 비행시험에서 열 발 중 열 발이 모두 표적에 명중하는 등 우수한 성능을 인정받았는데요. 또한 비궁은 다수의 표적의 연속 발사가 가능해서 중국이나 북한의 고속 해상 기습 침투 전술을 간단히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실제로 비궁을 소개받은 각국의 군사 관계자들도 비궁의 성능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급성장한 대한민국의 우수한 해군력에 땅을 치며 후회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이 나라는 과거 대한민국의 도움을 뒤통수로 되갚은 바람에 현재는 종이배 수준으로 처참한 해군력을 보유하게 되었는데요. 그 나라는 바로 대만입니다. 최근 미국의 군사 전문가들은 중국은 이천이십칠 년에 대만을 침공할 것이다라며 구체적인 침공 시기까지 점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가장 급하게 전쟁을 준비해야 할 대만은 천하태평인 상황입니다. 심지어 대만인들은 여차하면 미국이 대만을 지켜줄 것이다라며 한심한 소리를 일삼고 있는데요. 사실 여기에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나마 대만 육군은 미국과 연합훈련도 진행하는 등 국토방위를 위한 전투력을 한껏 끌어올리고 있지만 대만 해군은 그야말로 답도 없는 수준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대만은 자국의 힘으로 제대로 된 구축함 하나 만들 역량이 전무합니다. 그렇다 보니 중국은 이미 세 대나 갖추고 있는 항공모함은 고사하고 건조된 지 수십 년이나 된 구닥다리 호위함을 구축함으로 사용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심지어 이지스함은 단 한 대도 없고 그나마 이지스 방공 시스템 바로 아래 단계인 지론급 방공구축함 네 대가 전부입니다. 그런데 대만 해군에는 단순히 해군 전력이 약하다는 것 이상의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노후화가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현재 대만 해군의 구축함은 대부분 천구백팔십에서 구십 년대 건조되어 이미 미군이 수십 년 이상 굴려먹다 퇴역시킨 전함을 공여받은 건데요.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노후화된 군함을 이마저도 수십 년 이상 현역으로 활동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즉 현재 대만 해군의 대부분 군함이 언제 기능 고장을 일으켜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노후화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나마 자체 제작한 스텔스 초계함이 있다고 하지만 이건 배수량이 육백 톤 수준의 소형 함정인데다 그마저도 두 대밖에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 정도로는 도저히 중국 해군과 싸울 견적이 나오지도 않는데요. 현재 중국 해군은 이미 구축함 한 쉰여덟 대 이상을 보유하고 있고 여기에 호위함과 초계함 등의 전력을 포함하면 중국에 비해 해군의 질과 양 모두 떨어지는 대만 해군은 제대로 저항조차 못하고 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아무리 머리를 굴려봐도 도무지 해답이 나오지 않을 정도로 해군이 엉망이다 보니 대만은 아예 손 놓고 모른 척하기로 작정한 건데요. 그런데 사실 대만 해군이 소위 말하는 개차반이 된 데에는 대한민국과 큰 연관이 있습니다. 만약 대만이 대한민국을 배신하지 않았더라면 충분히 군함을 자체 개발하고 건조할 능력까지 갖추고 있었을 텐데요. 하지만 대만은 단 한 번의 실수로 돌이킬 수 없는 잘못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과거 폐쇄적인 공산주의 국가였던 중국이 개방 정책을 펼치고 유엔에 가입을 신청하자 유엔 회원국들은 깊은 고민에 빠졌는데요. 중국은 당시부터 하나의 중국을 표방했기 때문에 중국의 유엔 가입을 승인한다면 자동으로 대만을 퇴출시켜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중국의 엄청난 자본력과 인력은 어느 나라도 무시하지 못하는 큰 메리트로 다가왔습니다. 반면 대만은 자신들이 유엔에 남아야 한다고 어필했지만 국제사회는 자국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하는 생태계입니다. 결국 유엔은 중화권 유일의 자유민주국가인 대만을 버리고 중국의 유엔 가입을 승인했습니다. 인구만 십억이 넘는 중국은 감히 어떤 국가도 거부할 수 없을 정도로 매력적인 블루오션이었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중국이 유엔 회원국이 되면서 대부분의 국가가 대만과 단교를 선언했습니다. 세계를 자신의 발 아래 두고자 하는 중국의 야욕을 모르고 그저 차이나 머니를 쫓아 하나의 중국을 지지한 셈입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끝까지 대만을 포기하지 않고 중국과의 수교를 거부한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인데요. 중국의 유엔 가입이 육이오 전쟁이 끝난 지 기껏해야 이십여 년밖에 지나지 않은 천구백칠십 년대였던 데다가 대만은 일본을 제외하고 동북아시아에서 우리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민주주의 국가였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대한민국은 중국이 무서운 속도로 군사력을 성장시키자 대만의 신형 호위함 도입 사업에 울산급 호위함 도입을 제시했는데요. 당시 대한민국은 울산급 호위함의 건조 단계 일부를 대만에서 진행하는 등 기술 이전을 약속했을 뿐 아니라 울산급 호위함의 라이센스를 대만에 제공하겠다는 파격적인 조건을 제안했습니다. 이 정도면 사실상 대만과 외교를 위해 울산급 호위함을 밑지고 팔아주겠다는 말이나 다름없는 제안이었는데요. 실제로 대한민국 해군이 대만에 직접 방문하는 등 대만은 울산급 호위함을 도입 직전까지 몰고 갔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이 울산급 호위함의 추가 건조 준비를 끝마치고 마지막 사업 승인 도장을 찍으려는 그 순간 갑자기 대만의 태도가 돌변했습니다. 그 이유가 참 황당합니다. 대만 언론을 통해 대만 정부가 신형 호위함으로 울산급 호위함을 도입하려 한다는 것이 유출됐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대만 여론이 반대한 것이 자신들보다 못한 한국의 군함을 산다는 이유였습니다. 이는 어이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아무도 대만을 도와주지 않을 때 오직 한국만 대만에게 선의를 품고 우리의 기술 이전까지 생각하며 호위함을 건네려 했는데 대만은 아직 자신들이 세상의 중심이라고 생각하는 중화권 특유의 사상과 자신들이 한국보다 우월하다는 혐한 감정으로 한국의 호위함 도입을 반대한 것입니다. 심지어 당대의 지식인들과 군사 전문가들도 프랑스의 라파예트급 호위함은 되어야 대만의 실정에 어울린다고 주장했는데요. 결국 대만 정부는 강력한 반대 여론에 부딪혀 프랑스의 라파예트급 호위함 여섯 대를 도입하기로 결정지어버렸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울산급 호위함을 준비하던 대한민국 정부는 하루아침에 뒤통수를 맞고 허망함에 빠져버렸는데요. 그러나 라파예트급 호위함이 대만에 일으킨 문제는 대한민국 정부의 허망함에 비할 바가 아니었습니다. 중국이 대만의 무기를 팔지 못하도록 전방위적으로 프랑스를 압박하기 시작한 건데요. 결국 뿌린 대로 거둔다고 중국의 압박을 견디다 못한 프랑스는 라파예트급 호위함 네 대를 추가 도입하기로 했던 사업을 무산시켜버렸습니다. 게다가 초기 주문 물량인 여섯 대의 라파예트급 호위함에는 단 하나의 무장도 추가해주지 않았는데요. 차량으로 말하면 완전 무옵션의 깡통차를 팔아버린 셈입니다. 여기에 더 충격적인 건 고장이 나도 수리부속을 제대로 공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게 현재 대만의 주력 호위함 중 하나인 캉딩급 호위함입니다. 대만이 껍데기만 프랑스 호위함인 캉딩급 호위함에 어떻게든 꾸역꾸역 무기를 채워넣어 운영하고 있는 건데요. 게다가 라파예트 호위함은 프랑스에서 직도입하는 사업이었기 때문에 본래 대한민국의 울산급 호위함을 도입했으면 배울 수 있었던 군함 건조 기술도 공중분해됐습니다. 이로 인해 대만은 군함 건조 능력은 처참한 수준으로 몰락했고 지금까지 수십 년이나 지난 고물 호위함을 구축함이라 우기며 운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번의 배신치고는 불쌍할 정도로 큰 죗값을 치르고 있는 건데요. 하지만 훗날 밝혀진 대만의 방산비리가 상상을 초월해 또 한 번 사람들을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대만이 프랑스 라파예트급 호위함 도입 사업에 이십일조 원이 넘는 예산 중 무려 사조 육천억 원이 대만 군부의 뇌물로 바쳐졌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게다가 대만 정치권에도 일조 사천억 원이 넘는 뇌물이 흘러들어갔는데요. 즉 대만의 해군이 이토록 처참한 지경에 이른 것은 국가의 지도부가 나라를 팔아먹은 자업자득이란 것이죠. 대만과 달리 대한민국은 최신의 이지스함인 정조대왕 건조를 마무리했다는 소식을 알려 전 세계를 또다시 놀라게 했습니다. 그도 그럴 게 배수량 팔천이백 톤의 정조대왕함은 기존 대한민국이 보유하고 있던 이지스함보다 탄도탄 탐지 능력이 두 배 향상되었고 잠수함 탐지 능력은 세 배 이상 향상되었는데요. 게다가 기존 이지스함과 다르게 자체 요격 능력도 갖췄습니다. 그야말로 공방일체 군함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이지스함 중에서도 가히 최강의 이지스함이라 부를 만한데요. 이외에도 오인 참포를 포함해 다량의 유도탄과 수직발사 미사일, 어뢰 등을 장비하고 최대 천 킬로미터 바깥에 있는 항공기함 미사일을 감지할 수 있는 이지스 레이더와 적외선 탐지 추적 장비, 전자광학 추적 장비를 탑재했는데요. 이 정도면 미국의 주력 이지스함인 알레이버크급 이지스함과 견주어도 전혀 밀리지 않는 성능입니다. 만약 대만이 대한민국을 끝까지 배신하지 않았더라면 이 세계 최강급의 이지스함이 대만의 바다를 함께 지켜줬을지도 모르는 일이었는데요. 하지만 지금의 현실은 남의 뒤통수만 치고 자신들만이 최고라는 엉뚱한 자만심만 믿은 대만은 언제 나라가 중국의 침략에 붕괴할지도 모르는 풍전등화인 상황에서 전전긍긍하며 하루하루를 살고 있는 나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